시작. 자, 이번엔 극대극소 아까 이어서 함수의 그래프 수업입니다. 3차 함수랑 4차 함수 그리고 그 문제들 역시 풀어보겠습니다. 홀수차 함수는 극값을 홀수가 아닌 반대로 짝수개를 갖고요. 0개 아니면 2개죠. 0은 짝수. 짝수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홀수 3개, 1개. 이 정도는 상식으로 알고 계시죠? 짝수차 함수는 홀수개의 극값, 홀수차 함수는 짝수개의 극값. 자, 그런데 이 그래프들을 그리는 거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만 더 정리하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3차 함수에서 A가 0보다 클 때, 이제 하도 많이 봤으니까 한번 제대로 정리해볼까요? 자, 요거를 fx라고 두면 우리는 f와 f'에 관해서 3차인 양수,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를 미분하면 양의 계수를 가진 2차 함수가 되겠죠? 그럼 근이 2개일 때, 1개일 때, 빵개일 때, 그렇죠? 우리가 미분해서 볼 것은 바로 부호의 변화, 부호의 변화, 그렇죠? 얘 같은 경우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변하는 0 구간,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를 가져서 얘는 이렇게 되는 거, 그렇죠? 얘는 뿔 0 뿔인 거죠. 부호를 봤을 때 0은 멈춤, 플러스면 증가하다가 멈춤 증가. 아까 극대극소 할 때 C죠. ABC 할 때 C죠. 얘는 무조건 증가. 그죠? 자, 여기가 변곡점이 되긴 하겠죠. 변곡점 들어는 봤죠? 기울기가 최소 아니면 최대가 되는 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겹죠. 그 값이 여기만 있고 여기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죠. 3차 함수에서. 여기 그 값은 2개, 여기 그 값은 빵개. 그래서 그 값이 존재할 조건은 미분한 함수가 판별식 0보다 클 때, 같거나 클 때가 아니에요. 클 때. 같거나 클 때는 1학년 때 실수의 조건일 때, 실근 가질 때 같거나 크다 했죠. 얘는 지금 그냥 클 때. 클 때. 그리고 얘네는 극값이 없고 그쵸? 극값이 없어요. 얘네랑 동치 조건들. 자, 극값이 없을 땐 지금 우선 얘가 판별식이 0이고 0보다 작죠. 그럼 미분한 것의 판별식이 0 이하일 때 극값이 없고 얘랑 동치 조건들은 첫째, 1대1 함수 또는 1대1 대응되면 역함수가 존재하죠. 역함수. 그렇죠. 또는 저것처럼 a가 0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 a가 0보다 작을 때는 감소함수 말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3차함수가 나왔는데 극값이 없다 또는 1대1 함수다 또는 역함수가 존재한다 또는 증가함수다 이런 말이 나오면 미분한 것의 판별식이 0 이하! 이하! 그렇죠? 자, 1대1의 정의도 알고 있지? 하민아, 1대1 정의 대답했지? 자, 1대1 정의는 x1은 x2가 아니면 fx1은 fx2가 아니다. X가 다르면 y도 다르다. 또는 이거의 대우. 한승우, 요거의 대우. Fx1이 fx2면 x2는 x1이다. 그렇죠? 이렇게 3차 함수를 정리해 주시고, 조금 멋있는 척 하려면 이런 거 있죠. 얘가 일부러 ABCD 돼 있으니까 미분하면은 얘가 뭐가 됩니까? 미분하면 3ax의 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 판별식 할 수 있죠. 짝수 판별식. 짝수 판별식 했더니 b제곱 마이너스 3ac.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3ac가 0보다 크면 얘는 극대극소인 극값을 갖고 0보다 작거나 작으면 극값이 없다. 근데 여기 있는 ABC는 바로 3차 함수에서 3차항, 2차항, 1차항의 개수라는 걸 조심해야 되니까 차라리 헷갈리면 이걸 아예 외우지 마시고 그냥 요거 하나만 미분한 거의 판별식이 0보다 크다랑 0보다 같거나 작다만 알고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이게 3차 함수. 보시겠다면 3차 함수는 217쪽에도 잘 나와 있고요. 그치? 자, 이번에 4차 함수도 한번 같이 정리하기 전에 문제 좀 풀고 그 다음에 4차 해보죠. 뭐 말씀 더 드릴 필요 없겠지만 만약에 a가 0보다 작으면 얘네가 다 거꾸로. 하지만 얘네 변하지 않죠. 얘 빼고 얘만 1로 바뀌고 나머지 변하지 않아요. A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또 뭐 아니 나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미분한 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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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와, 큰일 났네. 학부모 전화가 오고 있어요. 그래도 할게요, 우선.
자, 마플 개념 익힘 1번. 말만 하고 넘어갑시다. 1에 1번. 3차함수. 그러니까 니네가 볼 때는 앞으로 이제 극대극소 이런 말 나오면 얘가 3차인지 4차인지를 먼저 보는 게 먼저야겠죠? 3차가 돼 있어요. 극대극소값 가진다. 자, 극대극소를 가진다는 것은 뭔 말입니까? 얘는 그냥 3차함수에서 극값 가진다는 말 똑같고요. 그렇죠? 그래서 미분한 것의 판별식이 0보다 크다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거 한번 해보면, 그렇죠? 미분하시면 3x의 제곱 더하기 2a-1x 더하기 a 빼기 1이 되고요. 그래서 짝수 판별식을 쓰시면 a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3, a 빼기 1이 0보다 크다. 그래서 전개하지 말고 인수분해를 바로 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a가 1보다 작거나 a가 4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역시 이게 나왔으니까 뭐 반드시 근의 분리로 정리를 해야겠죠. 자, 2번, 다음 페이지 2번입니다. 이번 건 220쪽 2번 보면 fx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인데 마이너스 1과 2에서 극대값을 모두 가진대요. 극대극소를 모두 가진대 a 값의 범위. 자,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a고요. 항상 축을 먼저 봐봐야죠. 축은 1이죠. 자, 축이 1이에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바로 마이너스 1과 2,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아, 색깔이 비슷하다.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두 근을 모두 가져야지 여기 안에서 뭐죠? 부호 변화가 생기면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1이 중점이다 보니까, 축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2가 딱 근이 됐을 때는요, 그 값을 2에서 갖지만 2에서 그 값을 가지면 안 되니까 요거 전에, 요거 딱 전까지 이런 것들이 성립되는 거겠죠. 그렇죠. 얘 바로 위, 지금 딱 이 그래프처럼 2일 때 0 되면 안 됩니다. 그때는 2에서 그 값 가지니까 2에서 그 값을 안 갖게 하면서 두 근을 모두 가지게 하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뭘 하면 됩니까? 우선 두 개 다 f값이 0보다 크다 해도 좋은데 f2만 해도 되겠죠? f2가 0보다 크면 얘는 알아서 0보다 커질 것이고, 그리고 f1이 0보다 작다 하면은 두 근을 가지고 여기서는 범위 내의 근을 가지겠죠. 이걸 하든지 아니면 판별식 0보다 크하면 두 개를 가지니까 얘는 꼭 해야 되고 얘랑 얘는 둘 중에 한 개만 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지 내가 해서 풀면 되겠죠.
4차함수. 자, 니네 뭐 알고 있다면 상관없고 모르겠다면 218쪽을 참고해서 같이 들어주세요. 4차함수도 역시 뭐 양일 때, 최고차의 계수 양일 때. 아, 짧아! 짧아! 긴 거 없어! 아, 여기다. Ax의 4제곱 더하기 bx의 세제곱 더하기 cx의 제곱 더하기 d 4, 3, 2 뭔가 없다. Dx 더하기 2. 얘가 0보다 클 때만 할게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개를 그리는데, 아! 더 더러워지고 있죠? 더 더러워져요. 플러스. 그렇죠? 여러 개의 그래프를. 자, F에 해당되는 거, F prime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그렇죠? 이건 되나요? 필요하자면 많은데, 그렇죠? 한 개씩만 해볼까요? 에이, 제대로 다 합시다. 뭐 하다 말어. 그치? 자, 하나씩. 자, prime 계수인 게 우선 세식을 가지는데 이렇게 세식을 가진 경우가 있겠고요. 또 중근을 갖는 경우가 이렇게랑 이렇게가 있겠죠. 또 근 하나를 갖는 게, 아, 그래프가 자꾸 올라가네. 아, 왜 이래? 근 이렇게랑, 그쵸? 또 근 하나를 갖는 게 진짜 이렇게 해서 근 하나를 가질 수도 있고, 아니면 삼중근. 자, 그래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할 건 뭐 부호를 봅시다. 부호. 그래서 극대극소를 찾으면 되겠죠. 극소, 극대, 극소. 이렇게. 자, 얘는 마마뿔. 여긴 0인 거죠. 0은 항상 멈춤. 여긴 뭐예요? 극소죠. 자, 여긴 멈춤. 자, 감소하다가 멈춤, 감소하다가 극소. 자, 이렇게 마뿔, 영뿔. 자, 극소, 멈춤. 자, 여긴 극소죠, 극소. 요렇게. 마이너스니까 멈춰서 즉 극소 찍고 증가하다가 멈춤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 그래프가 많이 나왔죠, 옛날에. 왜냐면 여기가 기울기가 0이 되는데, 그치? 얘를 뒤집어도 미분이 가능한 점이 되기 때문에 문제 많이 나왔었고요. 자, 여기 마뿔, 여기 마뿔. 자, 얘는 여기서 뭡니까? 극소. 극소가 되고, 여기서 잠깐 후, 이렇게. 그쵸? 슈. 얘도 극소. 그치?
그래서 극소니까 슈 이렇게 극소인 것. 그림 이상해. 자, 여기도 완벽하게 3차함수니까 2차함수 같이 생긴 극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얘만 극소를 극대를 갖고 있고 나머지가 다 극소를 모두 갖고 있죠. 지금 얘는 모양이 비슷해서 얘를 하나로 치고 얘도 하나를 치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 모양을 칩니다. 그치? 많이 했던 거고요. 사차함수 문제가 근데 그래프를 개형을 통해서 맞죠? 뒤집거나 이랬던 거 많이 나왔고, 어쨌든 그냥 기본 문제로는 그 값을 극대를 가지느냐, 맞죠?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이렇게 극대를 가지느냐, 맞죠? 아니면 극대와 극소를 동시에 가지느냐, 아니면 극값을 세 개만 가지느냐. 이게 아니면 얘네들은 다 뭐냐면 극소만 있는 거고요, 맞죠? 또는 극값이 한 개 있는 것들이 나머지가 쭉 됩니다. 그렇죠? 얘는 둘 중에 고르고 얘는 둘 중에 고르고 쭉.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묻거나 극대값을 가지거나 극대값을 갖지 않는 으로 나오는데, 그럼 극대값을 갖는 거 혹은 이거에 대해서 말이 나온다면 이거를 구하거나 아니면 이걸 구해도 이걸 구해서 이거 여집합을 하면 됩니다. 오케이? 극값을 갖는다면 이걸로, 극값을 안 갖는, 극대를 안 갖는다, 극대를 갖는다면 이걸로, 극대를 안 갖는다면 이걸로. 그렇죠? 이걸 갖는다만 하면 무조건 얘를 구하세요. 이걸 안 갖는다고 해도 얘를 구하세요. 그 다음에 얘는 얘의 여집합으로 구해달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럼 요거를 하는 방법. 요걸 하는 방법은요. 보통 90%가 이렇게 나옵니다. 미분하는 값이 근이 하나 있거나 이런 식으로 근이 하나 있고 나머지가 없으면 얘가 어때요? 근이 하나, 둘, 세 개 되어 있어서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돼야 되겠죠. 서로 다른 세 실근. 그럼 이미 실근 하나가 나왔으니까 얘가 판별식 0보다 커야 되겠고 이 근 1을 얘가 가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얘를 만약에 hx라고 본다면 h1이 0이 아니다. 요런 문제가 많이 나오고요. 그럼 나머지 10%의 문제는 뭐냐면 얘처럼 인수분해가 되면 좋은데 인수분해가 안 돼서 이게 뭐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a 이렇게 나오면 세제곱이라고 할까요? 그럼 얘가 진짜 세실근을 갖게 하면 되겠죠. A를 넘겨가지고 하던가 아니면 극대랑 극소의 곱이 0보다 여기서의 극대 극소입니다. 3차에 작게 하던가 이렇게 하면 세실근을 갖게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기본 문제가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218쪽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고요. 안 된다면 다시 한번 니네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려본 연습을 해보세요. 자, 개념 익힘 3번 4차 함수 극값을 가질 때 1번이 221쪽입니다. 1번이 극대값을 가질 때고 2번이 극값을 하나만 갖기 위한 거잖아요. 당연히 둘이 여집합이 됩니다. 말했듯이 극대값을 갖거나 극값을 하나만 갖거나가 되고, 그래서 1번 하나만 풀고 2번을 구하라고 해도 1번을 구해서 여집합을 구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Fx는 x의 4제곱 더하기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4ax제곱 더하기 1. 미분하면 4x의 세제곱 더하기 12x의 제곱 마이너스 8ax. 자, 이거는 바로 이렇게 될 거라고 보이시죠? 왜? 큰 x가 보이잖아. 4x로 묶으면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2a 맞나? 그렇죠? 그럼 여기 0이라는 근이 있으니까 아까 말한 대로 얘가 극대값을 가지려면 전 얘의 판별식이 0이어야 되고 0이라는 근을 얘가 안 가져야 되니까 a는 0이 아니다. 판별식 하면 9 플러스 8a가 0보다 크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8분의 9보다 크고 0이 아닌데, 자, 우리가 부정형을 수학에서 우리나라에서 좋아하지 않으니까 이걸 어떻게 쓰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8분의 9보다 0보다 크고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 한번 끊겠습니다.